네, 딱, 네, 침착하게요. 그렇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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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네, 네. 딱 세워놓고 어깨 뒤로. 그렇죠. 네, 네, 지금 괜찮았어요. Good. 말 그대로 그냥 팔을 그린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. 네. 그렇죠. 카메라로 봤을 때 말이 힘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요. 실제적으로 보면 힘있게 가고 있어요. 예. 요 느낌 잘 기억하셔야 돼요. 말은 단축구구로 가되 좀 힘있게. 그렇죠. 네. 오, 그렇죠. 잘 균형을 잘 잡아야 돼요. 바깥쪽 꽉 잡고 안쪽 당기면서 사인요. 다시 오. 그렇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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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그 다음에 그렇죠. 네, 네, 네.